아닙니까?
아멘.
오늘 이 아브라함은요, 엄청나게 낮아지고 낮아지고 깨어져서 주님을 만났대.
아멘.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나는 너희 친구니라 그랬어요.
아멘.
친구의 친함을 받기까지는 얼마나 잘 보였길래, 얼마나 잘 보였을 것 같아, 김교호 목사님.
아멘.
응? 우리 신 목사님 얼마나 잘 보였길래 하나님이
임 목사님,
임, 임, 어, 임 목사님. 죄송합니다. 근데 아주 심령이 <laughs> 아주 강한 자, 하나님의 어? <laughs> 뜻을 세운 자라고 심, 심을 불렀으니까 얘기하고.
아멘.
자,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의 보화를 캐내려면 어떻게 두들겨 부숴야 돼.
아멘.
오늘 이 아브라함은요, 여기서 그렇게 설명을 다 안 나와서, 그런데 아브라함이 쭉 보면 다른 곳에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아브라함은요, 하나님 이끄는 대로 갔어요.
아멘.
이끄시는 대로.
아멘.
하라는 대로.
아멘.
그냥 죽으라면 죽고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아, 그렇게 했잖아요. 얼마나 우리는 더 부서져야 내 속에서 보석이 나올까요? 우리는 돌덩어리야, 돌덩어리. 그냥 멀쩡하게 생겨놓으니까 어? 저 눈, 코, 입이 다 달렸으니까 뭐 대단한 목사들이라고 착각들 하지 말고. 할렐루야.
아멘.
자, 따라합니다. 나는, 돌이다.
나는 돌이다.
그래서 돌을 안 따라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 복이 안 가.
그래서 죽어야
알았어. <laughs> 나는, 돌덩어리다.
나는 돌덩어리다.
그래서 나를 깨부셔야 내 속에서
그래서 나를 깨부셔야 내 속에서
보석이 나온다.
보석이 나온다.
할렐루야. 자, 지금 보석을 캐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보석을 캐내야 돼.
아멘.
여러분들, 저는요, 말씀 딱 들고 하나님이 그냥 내가 준비하고 하나님이 막 바꿔버린 내 마음대로 하는 거야. 왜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지.
아멘.
자, 돌을 깨야지.
아멘.
돌을 깨기 전에는 그건 돌덩어리야.
아멘.
이게, 야, 이, 이 속에 다이아몬드가 있는데 이 돌을 깰 사람이 없어. 이걸 깰 사람이 있어. 기술적으로 깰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아멘.
기술적으로 깨지 못하면 이 속에 다이아몬드가 아무리 큰 어? 다이아몬드가 어? 십 카라트가 있다 할지라도, 이십 카라트가 있다, 오십 카라트가 들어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돌밖에 볼 수 없어. 이걸 깨부셨을 때 섬세하게, 그리고 깨는 돌을 막 깨. 보석이 좀 비쳐. 그런데 그 보석이 비칠 때 그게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크게 사용할 자는요, 막 깨부수고 그냥 섬세하게 깎아.
아멘.
아주 이 섬세하게 이 다이아몬드는요, 섬세하게 깎을수록 그게 빛이 나는 거야.
아멘.
그냥 어설프게 그냥 막 깎으면 그건 다이아몬드가 아니고 돌이야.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 막 섬세하게 깎고 있습니까?
아.
손 들어봐. 하나님 나를 막 깎는다. 아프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막 아파 본 사람 손 들어봐.
아멘. 아버지.
너무 아픕니다.
아멘.
너무, 너무 아프니까 그냥 뻗어버렸어.
그런 상태.
자, 막 너무 아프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지금 보석으로 깎고 있는 중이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그런데 하나님이 손을 대지 아니하는 거는 그냥 돌덩어리로 있는 거야.
아멘.
하나님이 왜 깰 수 있도록, 깨서 섬세하게 깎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렇게 준비 자세를 만들어줘야 돼.
아멘.
아, 하나님, 요 돌덩이 여기 있습니다. 갖다 놓고, 아버지, 당신 뜻대로 이 돌을 좀 깎, 깨부수고 좀 깎아서 보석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는 자만 주님이 보석으로 깎는 거지. 아무나 보석으로 깎아? 그냥 하나님 뜻대로 아는 돌덩어리는 그냥 누가 막 집어차도 그냥 집어차면 저기 차이고 저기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돌덩어리가 있잖아요. 깨어지지 아니하면요, 사람들 발에 차여갖고 다른 사람들에게 또 상처를 줘. 그게 차여가지고 그거 모르고 차인 사람도 발이 아파 안 아파? 아프죠? 그런데 이게 부서지게 되면은, 모래알처럼 부서지면은 우리에게 어때? 쿠션을 주잖아. 그렇지?
아멘.
서포트하게 만들지? 그래 안 그래?
아멘.
내가 너무 어렵게 설교를 하나? <laughs> 야, 그래서 아주 서포트하게 만들어. 그래서 이 모래밭을 밟으면은 폭신폭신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다치지 않아요. 깨어진 사람 옆에 가면은 절대로 하나님이 다치지 않게, 덜 깨진 사람들은 막 상처를 주는 거야. 왜 돌덩어리에 그냥 모르고 그냥 그게 모래밭인 줄 알고 갔는데 돌덩어리가 부닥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깨부수기 전에 내가 먼저 깨어져야 해.
아멘.
내가 깨어지고 부서질 때 그 속에서 보석이 나와.
아멘.
온 일 산하에 땅까지 비치고도 남는 생명의 빛의 보석이 나온다.
아멘.
보석이 나와도 생명의 보석이 나와야지 생명이 없는 보석은 아무 시잘데가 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제가 보니까 오늘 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막, 막 깨부수는데 보니까 다 보석이네.
아멘. 아멘.
다 보석이네.
아멘.
다 보석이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야, 얼마나 감사해요. 이게 이제 영적인 깊이로 더 영성 집회를 한번 더 들어가면요, 하나님 그때는 막 응답이 하늘 막 올라가서 그냥, 그냥 촉촉촉촉 하나님이 응답을 막 해요.
아멘. 아멘.
그냥 음성이 들리고 그냥 하나님이 그냥 막 글씨로도 막 써주고 막 굉장히 열린다.
아멘.
이게 영성, 영성 집회라는 게 여러분들이 영성 집회가 뭔지 모르죠.
아멘.
하나님과의 만나는 그 어, 집회, 장성박 목사에게 알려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알려줬더라.
나에게도 알려줬더라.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십칠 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 하나님은 홍수 심판 때에도 어때요? 노아에게
알려줬더라.
비밀을 알려줬어요? 안 알려줬어요? 알려줬지요.
알려줬더라. 아멘.
그럼 이 시대에도 우리 장선박 목사님이 매일 기도하고 하나님 만나니까 장선박 목사님에게 비밀을 줄 것이다 이거죠.
알려. 아멘.
합니다.
아멘.
남들이 알 수 없는 일을 알아야 되고 남들이 볼 수 없는 그 비밀의 눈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 자만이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한국에 많은 목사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비밀을 다 내놓을 수 있잖아.
아멘.
그런데 그냥 하나님의 비밀이 못 찾아가지고 그냥 여기 있나 저기 있나 그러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삼각산 꼭대기 기도하러 가면요, 붕사 막 누구를 하면 이름 대면 아니까 말을 안 해. 유명한 붕사란 사람들이 내가 가면요 무릎을 꿇고 안수해달라고 왔어요. 내가 전도사 때부터 예, 영권이 있다고. 그 능력 나도 받게 해달라고. 남들이 볼 수 없는 영적인 세미한 눈을 가져야 돼.
아멘.
그래야만 주님이 멋지게 사용하는 거예요.
아멘.
그 비밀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걸, 그런 말을 못하면요 어떻게 해요? 안 되는 거야. 그냥 뭐 그러잖아. 말짱 뭐라고 그러지? 도로. <laughs> 아는 게 많아요. 저게 아는 것도 좀 있어야 돼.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자 이제 우리의 운명을 바꿀 수가 있었다고 했어요. 오늘 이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만나서 운명이 바뀐 거야.
아멘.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축복의 조상으로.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우리가 그 이 아브라함의 이 혈, 혈족인데, 어? 그 왜 잘 내려오다가 어? 삼천포로 빠질 이유가 없잖아.
아멘.
우리도 끝까지 아브라함의 그 줄기를 붙잡고 가자 이거야.
아멘.
그 생명의 줄기를 붙잡고 가자 이거야.
아멘.
그때 우리가 사는 길이 열리는 것이다.
아멘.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말씀을 보니까 이 고모라의 어, 이 소돔과 고모라의 운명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막 매달렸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냥 간청을 하는 거야. 간청을 해요. 얼마나 많은 간청을 해요. 오십 인부터 사십오, 어? 사십, 삼십오 쫙 내려오잖아. 영이 계속 쭉 내려오다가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 십 인의 의인을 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는 당신의 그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준비만 되자 이거야.
아멘. 아멘.
밀가루가 돼.
아멘.
먼지가 돼.
아멘.
우리 인체가 뭐예요? 흙이지. 우리 임, 우리 임 목사님?
예.
제일 똑똑하네. 다 모르잖아. <laughs> 자, 우리가 이거 우리가 이 과학자들이 우리 인체를 갖다 분석해 분석했대. 분석하니까 우리가 지금 만질 땐 살아 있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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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살을 갖고 떼 갖고 분석을 하니까 먼지더라 이거야. 먼지. 아, 이제 처음 알았어? <laughs> 성경 더 읽어야 되겠다. 그래서 먼지더라 이거 먼지. 그러니까 우리 인체는요 먼지로 뭉쳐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성경에 나와 있잖아. 흙 가지고 빚었잖아. 그러니까 우리 먼지지. 그래서 그러잖아. 저 먼지만도 못한 놈이잖아. 우리는 먼지야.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으니까 이렇게 먼지가 아니라 최고의 생명체의 작품이 됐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럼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이 좀 아름다워야 되겠지. 이왕이면 멋있어야 되겠지.
아멘.
이왕이면 좀 볼만해야 되겠지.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가자 이거야.
아멘.
작품이 그냥 걸어 다니는. 그 나도 그냥 잘난 척 하다가 막 코가 깨지고 그냥 그랬지. 어, 내가 나 광고 모델이었는데 내가 옛날에 그랬다니까. 명동 시내도 지나가면 나 안 찾아보면 정말 재수 없는 날이야. 그랬어.
막 매일 옷을 하루에 막 열두 번씩 갈아입어. A, B, C, D, E, F, G 이렇게 사람을 다 만나잖아? 그럼 내가 A를 만날 때는 또 옷 다른 거 입고 가야 돼. 이 입던 거 입으면 안 돼. 옷 싹 갈아입고 가는 거야. 이제 옷 갈아입고 참 이제 그냥 궁뎅이 흔들고 가는 거야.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또 B를 만나, 얼른 B를 만날 때는 옷을 또 바꿔 입고 오는 거야. 아, 진짜 그랬어요. 한, 어? 아마 열두 번까지는, 하루 열두 번까지는 갈아입었어. 자, 그래가지고 제가요, 그냥 옷을 그냥, 뭐, 내가 뭐 돈이 많아? 우리 아버지 백 믿고, 우리 엄마 백 믿고, 그냥 옛날에는 그 싸롱이라 그랬어, 싸롱. 그죠? 의상들 싸롱이라 그랬죠. 그럼 가서 옷을 그냥 책 보고 그냥 멋있게 맞춰 입고 그냥 다니는 거야. 그래. 외상. 우리 엄마한테 받아. <laughs> 우리 아버지한테, 우리 아버지는 군이니까 그러잖아. 우리 엄마한테 받아. 우리 아버지한테 받으라면 나는 맞아 뒤져. 아니, 이 다리 몽둥이가 부러지지. 그냥 우리 엄마는 우리 아버지가 알까봐 모르게 그냥 그 외상값 갚느라고 사람들이 전화 오면은 문 두드리고 벨만 누르고 오면은 그냥 가만히 그냥 하고 이렇게 빚을 갚았어요. 그렇게 제가 멋을 많이 냈어. 아, 내가 이쁜 옷을 입고 가는데 화장도 잘 메이크업도 했는데 나를 안 쳐다보면 정말 재수 없지 뭐야. 그렇게 살았어요. 그랬어. 안 그랬을 것 같아? 그랬을 것 같아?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이뻤을 거, 이쁘니까, 이쁘니까.
<laughs> 그랬을 것 같지? 제가 그랬죠. 그 누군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그러더라고. 날씬한 사진이, 그러니까 이제 아주 그 옛날, 그게 이제 그, 그 우리 그 요즘은 영화에 나오는 어떤 그런 이게 모습이야. 핑크색 레인코트를 탁 입고 <laughs> 양손 탁 돌리면서 사진 찍고 탁 삐쩍 말라갖고 날씬하게 찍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누구래요? <laughs> 아, 그건 나야. 아니, 이렇게 날씬할 때도 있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 내가 원래 뚱뚱했겠어? 나도 그냥 비리다 비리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 <laughs> 그래서 우리는 정말 누가 뭐래도 하나님이 나를 볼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아멘, 아멘.
저는요, 하나님한테 많이 두들겨 맞았어요.
엄청나게 두들겨 맞아가지고 뭐 기차, 기차를 타고 탈선을 해보지 않았나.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교만했어. 나는 그게 교만했는지 몰랐는데 우리 친구들이 그러는 거예요. 제가, 제가 생각이 그래. 이 나머지 공부하는 애들하고 안 놀았어. <laughs> 초등학교 때 다 동네에서 다 시골인데 오잖아요. 제가 자 오면은 내 이제 친구가 나머지 공부하는 거야. 그러면 받아쓰기 뭐 구구단 못 외워서 받아 나머지 공부했잖아 옛날에. 나머지 공부 해본 사람 손 들어봐. 거짓말하네.
그렇지, 그래.
나머지 공부도 해놓고 말이야.
손 못 들어. <laughs> 그렇죠.
<laughs> 나머지 공부했지?
그리고 남죠, 우리는.
응. 그래서 나머지 공부 딱 하잖아. 그래서 나는 딱 오는 거야. 막 동네 시골에서 뛰어와. 그러면 야 사랑아, 영자는 왜 안 오나? 영자는 나머지 공부해요. <laughs>